오늘은 한국에서 유행하는 달고나 커피를 만들어 볼 거예요. 달고나 커피. 준비물은 커피, 설탕, 숟가락은 큰 걸로 해도 되는데 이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따뜻한 물. 하나, 둘.
둘. 됐어.
경훈이도 하나, 둘. 좋았어. 자, 다음 설탕. 설탕도 똑같이 둘.
이거 흘렸어. 하나 흘렸어.
흘렸어요. 괜찮아. 종이 조금만 더 떠봐.
오, 신기하다요. 이렇게 해?
이제 계속 저어주면 됩니다. 자, 엄마도 지금 하고 있어요. 원래 애들은 하지 않는 건데 심심하니까 한번 해보세요. 계속 이렇게 저어주면 돼요. Kopi dua sendok, gula dua sendok, air panas dua sendok. 나도.
지금까지 저으면 약간 잼 느낌?
이게 잼
초코잼. 빵에 발라먹는 잼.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잼이 아니에요.
흘렸잖아, 엄마.
애기들은 주면 안 돼요.
맞아요. 왜냐면 아이들은 아직 먹는 게 아니에요. 나중에 어른이 되면 먹는 거예요.
아이들이 먹으면 머리가 나빠져서 공부도 잘 못해요. 그래가지고 어른들이 커피를 애기들한테 안 먹이는 게 좋아요.
맞아요. 그런 거예요. 먹는 애기여서.
정훈이는 진한 초코가 됐고요. 저는 연한 초코가 됐어요.
계속 힘들었다. 계속 검정색이.
우유랑
경훈아, 7세 미만과 하시려면 약간의 인내심이 필요합니다. 이제 달고나처럼 색깔이 변하고 있어요.
난 아직 해가 안 나네.
엄마랑 비교해도 제가 더.
물 줘? 이거 뜨거워, 뜨거워.
저는 만들기만 하고 안 먹을 거예요.
맞아요. 왜냐면 아이들은 먹지 않다고 말했잖아요. 네!
갑자기 뭐야, 왜 그래?
나 아까부터 계속 메롱했어.
메롱하지 마.
그렇다.
커피,
그는 하라는 건 안 하고 계속 메롱에 집중했다.
아이르.
왜 그러는지 생각해볼까 하다가 말았다.
경훈아, 왜 그랬어?
뭐가 왜 그래?
왜 쏟았어?
저 다 된 것 같은데요.
오, 근데 설탕이 좀 안 녹은 느낌이네.
다 된 것 같은데요? 봐봐요.
조금 더 해주세요, 경훈.
경훈이 씨. 누나가 해줄게. 누나가 해줄게. 자, 됐어.
응, 됐어요. 잘했습니다. 경훈이 것도 아직 덜 됐는데
다 했다고 자꾸.
5세라서 진행이 안 됩니다. 자, 가은이 걸 한번 보겠습니다. 가은이 게 색깔이 잘 나왔는데 아직 덩어리가 있는 느낌이네. 그래도 뭐 이따가 아빠가 좋아할 것 같습니다. 자, 경훈이는 떠났습니다. 가은이는 뒤에서 쇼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저은 지 쉬엄쉬엄 10분 정도 됐어요. <laughs> 10분. 여기다가 우유를 부어주세요. 요 정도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방해꾼, 최대의 방해꾼.
아유.
자, 이제 다은이가 따른 우유에 와?
엄마, 나 마셨는데 조금 남았어.
응. 와, 흘렸어.
나도 먹을래. 우유?
예, 이렇게 우유만.
보기만 해도 멋지네요.
아빠는 들어갑니다.
냉장고에.
넣었습니다. 냉동실에.
왜 섞었어?
엄마는 예쁨보다는 여기 컵에 묻은 커피가 아까워서 그냥 먹습니다.
엄마가. 아, 그냥 가보기. 아, 야. 커피 너무 많이
자, 다 저어서 먹어보겠습니다. 비주얼은 별로예요. 먹어볼게요.
이 유튜브가 재밌었으면.
자, 아빠가 와서 먹어보겠습니다. 걸쭉한데? 자, 뭐야, 급하게 먹잖아? 응? 표정이 안 좋아. <laughs> 맛이 없나요?
싱거워.
싱거워. 우유를 너무 많이 넣었나?
지난번 건 맛있었는데 맛있어.
가은이가 만들었어.